봐봐. 지구에서 잰 무게는 달에서 잰 무게의 약 여섯 배래. 근데 세 사람이 모두 달에서 몸무게를 잰다면 민우와 미나의 몸무게를 합한 무게가 어머니 몸무게보다 약 몇 킬로그램 더 무거운지 구해보시오가 문제인 거야.
네.
근데 어머니는 오십사 킬로그램래.
네.
그리고 민우도 삼십팔 킬로그램, 미나는 삼십사 킬로그램야. 아, 우리 여기서 다 날씬한 걸 알 수가 있다. 그치?
네.
음, 부러운 일이야. 자, 근데 지구에서 만약에 둘의 무게를 이제 더해가지고 어머니의 무게를 뺀 거를 구해보면 십팔 킬로그램라고 나오는 거지.
네.
그리고 얘네를 각각 이렇게 육으로 나눠서 달에서는 막 구 킬로그램야, 얘는 <laughs> 계산도 안 돼. 삼분의 십구 킬로그램야, 얘는 뭐 삼분의 십칠 킬로그램야, 이런 걸 알 수도 있지만 얘네를 더해서 얘를 빼고 이런 건 너무 힘들잖아.
네. 네.
그래서 얘는 안 하고 얘는 안 할 거야. 자, 지구에서 한 거가 다 비례적으로 육 대 일, 육 대 일, 육 대 일이기 때문에 답도 육 대 일이 되는 거야.
네.
그렇기 때문에 얘네를 다 구할 필요 없이 지구에서 계산한 다음에 육으로만 나눠주면 달에서의 답이 나오는 거지.
아하.
응, 알겠지?
네.